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내 이걸 걸어? 너 나 못 잡아. <laughs> 나 간다. 좀만 버텨.
나중에 도시락 싸서 다시 와요.
오케이.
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 농담이에요.
아마 높은 확률로 다시 와서 들게 대기하고 있을.
이거랑
그래요.
뭐 했어요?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.
뭔가 온다.
곧 운석이 위장했어.
가비.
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. 조심해서 움직여요, 우리.
아, 이게 안 맞아? 아, 아쉽네.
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. 뭐하든
선물이에요. 칭찬이에요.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. 공기가 날려나 보니 이가 있겠죠?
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 어서 가봐. 생명의 나무가 가까이에 있어.
까비.
주의를.
이젠 세니까 막 싸워도 되겠죠?
같이 도시락 싸서 다시 와요.
오케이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까비.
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.
바로 못 쓰는데?
우와, 들었어요? 제 목소리가 들려요. 선물이에요.
<laughs>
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 칭찬이에요.
왜 이렇게 조용하냐? 묘지 성당 쪽으로 아무도 안 오나? <clears throat> 일단 아무도 안 넘어오고 있어요. 묘지랑 성당에. 야, 세 팀이야. 요거까지만 가볼까?
어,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빨아버리고 제껴버려.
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
오케이.
칭찬이에요. 어쩐지.
연어 잡아주세요. 아니, 방금 노력을 했지만 나오지 않았어요. 뭐야. 요 녀석들 여기로 올 것 같은데.
마지막 한 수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.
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. 전 믿어요. 나중에 같이
이제 안전한 지역이 얼마 안 남았어. 가야 할 곳을 알려줄게.
차례예요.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선물이에요. 이 녀석도 좋아해 줄 거죠?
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 다 너희 손에. 이제 정말 마지막이야. 최종 안전지대에서
충분히 본 것 같아요. 자, 받아요. 어디 피해? 선물이에요. 자, 받아요. 볼 수 있거죠? 받아요. 좀 마셔볼까요?
<clears throat> 아, 이거 좀 아깝네, 위치. 이게 여기로 안 가고 다리 쪽으로 쭉 왔으면은 우리가 유리했는데.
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난 무의미하게 죽지 않을 거야.
<clears throat> 오케이. <clears throat> 나이스.
이게 바로 진보다.
앞에 차원의 틈이 생성될 지점이 있어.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.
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? 장치 위에 올라서자.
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장치 위에 올라서자. 차원의 틈이 열렸어.
<clears throat> 숲의 한 팀? 교전해봐도 될 듯, 근데 이제? 이게 좀 세서. 안 닿나? 나이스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나이스.
배운 말이에요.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네.
위크된 사람이 없는 것 같긴 한데. 근데 자꾸 올라간다, 쟤. 아하, 요거는 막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, 위치가. 나이스. 이 정도면 뭐, 한 건 크게 했다.
부동신을, 아, 이거 신으면 수감 너무 낮긴 한데, 그래도 시간은 필요하니까.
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이 필요해. 운석이 떨어졌어. 다른 실험체들도 널 노리고 있을 거야.
으아, 16%는 씨. <clears throat> 바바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요? 바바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라. 궁극기를 썼을 때 상황이 웬만하면 다 좋아야 돼요. 뭐 궁, Q, W, E 다 상관없이 궁을 썼을 때 리턴을 확실하게 가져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마지막 전투가 다가왔어.
뭐야, 순식간에 두 팀 됐어. 알아서 살리겠죠, 저건 근데. 아마 궁극 써서 살릴 것 같은데. 그것마저도 막을 수 있다면은 가장 좋긴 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안 살리고 그냥 뭐 존버 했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거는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네요. 3대3 하자. 뭐 상근이네. 내가 잘해볼게 한번. 가자고?
안전한 곳이 얼마 남지 않았어. 내가 알려주는 곳으로 이동해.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됐어.
실패한 것 같은데 쟤네.
생존가 결정되기 전까지 이곳에서 벗어날 수 없어.
아, 터졌네. Nice.
내 발명품이 어떤지 똑똑히 봤냐?
Good 판단. <clears throat> 나이스.